새벽배송 금지, 중국 기업은 제외. 최근 민주노총 택배노조가 심야 배송 제한을 공식 요구하면서 소비자와 업계의 새벽배송 금지 포비아가 급속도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 규제가 국내 기업만 옥죄고 중국계 거대 플랫폼인 알리바바 그룹에만 빈틈을 허용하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핵심 쟁점으로 떠올랐습니다. 두 개의 선언, 국내 규제 속 알리의 신선식품 진출, 시장의 불안을 증폭시킨 것은 시간적으로 겹친 두 가지 움직임입니다. 민주노총 택배노조, 지난달 22일 택배기사 과로 방지를 위해 초심야 배송 제한을 요구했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 같은 날 신세계그룹과 합작법인을 통해 신선식품 새벽 배송 서비스인 알리프레시 출범을 선언했습니다. 소비자 커뮤니티에서는 쿠팡, 마켓컬리가 위축되면 알리가 그 자리를 메울 것이라며 물류 인프라와 데이터의 해외 유출 가능성에 대한 극도의 불안감을 표출하고 있습니다. 국내 기업 역차별, 규제는 받고 논의는 제외된 해외 플랫폼. 새벽 배송은 단순한 편의를 넘어 쿠팡의 로켓프레시, 마켓컬리의 샛별 배송처럼 국내 유통산업의 핵심 경쟁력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들이 고용, 세수, 물류 투자를 국내에서 직접 수행해온 반면 알리익스프레스는 아직까지 대부분 외주나 해외 인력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현재 택배 사회적 대화기구 논의에 국내 기업은 참여하고 있지만 월간 이용자 수 909만 명을 기록하며 국내 시장을 급속히 장악 중인 알리익스프레스, 테무 등 해외 이커머스는 논의에서 제외된 상태입니다. 업계 관계자들은 국내 기업만 규제하고 해외 플랫폼은 빠지는 것은 형평성 문제라며 국내 기업의 경쟁력 약화와 해외 플랫폼의 점유율 급등이라는 부작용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손실 54조 원, 새벽 배송 논란의 종착지는? 알리익스프레스는 약 1조 5천억 원 투자 계획 중 2,600억 원을 국내 대규모 통합 물류센터 구축에 투입하겠다고 밝히며 국내 시장 공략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이는 중장기적으로 한국 내 로켓 배송형 모델 가동 가능성을 높이는 대목입니다. 반면 새벽 배송 금지 반대 여론은 압도적입니다. 현장 기사 93%가 금지에 반대하고 있으며 학계에서는 새벽 배송 중단 시 최대 54조 원의 사회적 손실이 발생할 수 있다는 분석까지 제시되었습니다. 결국 이번 논란은 단순히 노동 문제를 넘어 규제 속에서 한국 유통산업의 경쟁력과 주권을 어떻게 지켜낼 것인가라는 중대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국내 규제와 해외 플랫폼의 무규제 성장이 맞물린 지금 새벽 배송 금지 논의는 대한민국 유통의 미래를 가르는 갈림길이 되고 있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